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혹시 넷플릭스 구독 중이신가요? 넷플릭스에선 현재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를 제공하지만 또한 게임도 플레이 가능하도록 출시하였는데요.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제공하는 모바일 게임을 해보고 흠뻑 빠져 재밌게 플레이했던 게임 top5를 가지고 왔습니다. 넷플릭스답게 고퀄리티 명작 게임들만 모아놨고 추가로 과금도 필요없고 광고도 없기 때문에 넷플릭스만 구독 중이시라면 무료로 즐기실 수 있으니 이번 영상을 참고하셔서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넷플릭스 게임 추천 5위로 선정된 닌자거북이입니다. 닌자거북이는 다운로드 수 100만 회 이상, 리뷰 4만 개, 평점 4.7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닌자거북이는 1987년부터 1996년까지 방영된 애니메이션을 기반으로 한 횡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레오나르도, 미켈란젤로, 도나텔로, 라파엘 중 한 명의 닌자거북이를 선택하여 슈레더와 그의 부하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닌자거북이는 1980년대 오락실 게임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래픽과 사운드로 호평을 받았으며 액션이 빠르고 화려하며 다양한 무기와 기술을 사용할 수 있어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모바일 그래픽 및 프레임 최적화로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하고 조작법도 깔끔하게 잘 배치되어 있으며 새로운 스토리 모드를 통해 흥미진진하고 색다른 경험이 가능한 닌자거북이 강력 추천드립니다. 넷플릭스 게임 추천 4위로 선정된 테라닐입니다. 테라닐은 다운로드 수 50만 회 이상, 리뷰 5,000개, 평점 2.4점으로 유저들의 평가는 다소 아쉬운 편입니다. 테라닐은 손으로 그린 듯한 따뜻하고 아름다운 그래픽으로 꾸며져 있으며 황폐한 땅을 푸르른 생명으로 가득 채운 후 흔적 없이 사라지는 것이 목표인 도시 시뮬레이션 퍼즐 게임입니다. 맑은 하늘, 푸른 숲, 다채로운 꽃들이 어우러져 마치 동화 속 세계에 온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한 배경음악 또한 잔잔하고 편안하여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테라닐은 단순히 건설만 하는 게임이 아니었습니다. 효율적인 시설 배치와 자원 활용을 통해 최적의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 전략적 사고가 필요했으며 토양을 정화하고 바다를 청소하며 녹지를 조성하여 기본적인 생태계를 구축해야 하고 다양한 식물과 동물을 도입하여 풍부하고 균형 잡힌 생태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경쟁이나 스트레스 없는 게임을 찾고 계신 분들은 테라닐 강력 추천드립니다. 넷플릭스 게임 추천 3위로 선정된 스피릿페어러입니다. 스피릿페어러는 다운로드 수 10만 회 이상, 리뷰 3,000개, 평점 2.8점으로 유저들의 평가는 아쉬운 편입니다. 스피릿페어러는 마치 동화책 속 그림 같은 아름다운 손그림 그래픽과 삶과 죽음 그리고 용서와 화해를 다룬 감동적인 스토리로 플레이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는 심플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영혼을 위한 페리를 운영하는 스텔라라는 소녀를 조종하며 다양한 영혼들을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후회를 해결하도록 도와줍니다. 낚시, 채집, 요리, 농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영혼들을 위한 안식처를 만들어야 했으며 경쟁이나 스트레스 없이 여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따뜻하고 치유적인 분위기 속에서 플레이어는 영혼들과 함께 성장하고 변화하며 감동적인 경험을 하게 되어 굉장히 힐링되는 게임이었습니다. 따뜻한 힐링 게임을 찾고 계신 분은 스피릿페어러 강력 추천드립니다.
넷플릭스 게임 추천 2위로 선정된 GTA 산안드레아스입니다. GTA 산안드레아스는 다운로드 수 100만회 이상, 리뷰 15,000개, 평점 3.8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GTA 산안드레아스는 2004년에 출시된 록스타 게임즈가 개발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범죄 조직과 권력 다툼에 휘말린 주인공 CJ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넓은 샌안드레아스 주를 배경으로 하며 도시, 시골, 산 등 다양한 지역을 탐험할 수 있으며 총기, 자동차, 비행기 등 다양한 무기와 이동수단을 이용하며 스토리 미션, 서브 미션, 다양한 미니 게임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어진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목표이지만 플레이어는 자유로운 방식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걸로 유명한 게임입니다. 메인 스토리 미션을 진행하거나 서브 미션을 수행하며 도시를 누비며 즐기기 좋았고 또한 맵 곳곳에 숨겨진 비밀 요소를 찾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넓은 오픈 월드를 자유롭게 탐험하고 싶은 분들은 GTA 산안드레아스 강력 추천드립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매주 퀄리티 높은 게임들을 광고 없이 추천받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대망의 넷플릭스 게임 추천 1위를 공개하겠습니다. 이미 너무나도 유명하고 악마의 게임으로도 유명한 풋볼매니저 2024 모바일입니다. 풋볼매니저는 다운로드 수 100만회 이상, 리뷰 4만 개, 평점 3.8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풋볼매니저는 전세계 116개 리그에서 500개 이상의 실제 클럽을 선택하여 감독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축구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실제 감독처럼 선수 영입, 훈련 전략 수립, 경기 전술 설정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해야 하며 선수들의 컨디션, 경기 상황, 상대의 팀 전략 등을 고려하여 최적의 전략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적 시장에서 능숙하게 선수를 영입하고 매각하여 팀을 강화해야 합니다. 프리미어리그, 라리가, 분데스리가 등 유명 리그부터 덜 알려진 리그까지 다양한 리그를 선택하여 플레이할 수 있어 좋았고 모바일 기기에 최적화된 간편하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복잡한 조작 없이도 쉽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으며 터치 스크린 조작으로 선수들에게 지시를 내릴 수 있어 좋았습니다. 현실적인 축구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시간 순삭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풋볼매니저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